그러니까 그 주변에 꽤 비고, 예. 그 청경채는 가운데 있는데 주변에 거 다 비어가지고 거기 저기 고수 샹차이 씨 뿌리고 했네. 그러니까 옆에 있는 그 꾀들 비어가지고 했지. 땅 긁고 물 주고 솎고 그다음에 그거 꾀 비용이 거기에 또 땅 긁어기네 씨 뿌령 그절 하니까 내 구석을 다 그냥 이신디 5시 절간 종 치는 소리가 나더라고 격이네. 거기 그냥 다 됐어. 막 다 다듬고 그다음에 앞에 거 뭐 긁어 씨는 씨 뿌리고 씨도 아무튼 몇 가지를 뿌렸어. 그래 이번에도 복장 나도가 고수도 뿌리고 그거 하면서 아, 비는 거나 뽑는 거나 게 그냥 저기 뭐냐 좀 여물이 이신 거는 좀 가빠에 털고 하신 거는 그냥 들러 던져보고. 아니 뿌리를 뽑아야 또 씨를 또 뿌릴 거니까 땅을 파야지. 그다음에 꾀 터는 날은 42, 예, 청경채 복작은 48, 사련이는 30, 꾀 터는 날은 36, 모름은 48, 운행 열심히 줍기 45, 청경채 복작 처음 한 거는 63.